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큰집농장입니다. 추석 연휴가 끝나고 오늘이 구월 삼십일입니다. 아, 구월 삼십일 큰집농장 명월초는 이렇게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저는 그 고객님께 드리려고 이렇게 새순을 지금 따고 있습니다. 보시죠. 새순 좋죠? 예, 이런 새순을 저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새순 좋죠? 탱글탱글하고 싱싱합니다. 아, 이 새순으로 모든 음식을 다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명월초, 건강하게 사는 법, 명월초를 키우면서 다양한 음식을 드시면 됩니다. 큰집농장 명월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